오늘은 PD님들이 각각 서울 출장을 가는 바람에 혼자 울산 북구에 있는 캠핑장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오전에 좀 일이 많아가지고 사무실에 계속 붙들려 있다가 오후에 늦게 출발해 가지고 캠핑장 가서 저녁을 먹고 좀 힐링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추석 때 너무 긴장하고 있어 가지고 뭐 특별히 한 것도 없는데 쉬어야 될 것 같아서 늦은 시간 이렇게 출발했습니다. 오늘은 뭐 혼자 가기 때문에 가볍게 뭐 식사하고 차 한잔 마시고 시간을 보내면 좀 더 여유 있게 캠핑을 하지 않을까. 일단 울산 북구 강동 오토 캠핑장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부산을 벗어났습니다. 울산 북구 강동 오토 캠핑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제가 다른 캠핑하는 유튜브님들 영상을 많이 보는데 불멍, 물멍, 별을 보는 별멍, 오늘 가능하다면 별멍 해보고 싶습니다. 별명하면서 평소 뭐 좀 산다고 내 자신을 좀 다시 못 둘러봤기 때문에 저희 마음 깊은 곳에서 어떤 목소리를 내고 있는지 남 이야기만 맨날 들을 게 아니고 저희 이야기도 한번 귀담아 마음속 깊이 들어보겠습니다. 가을이 빨리 오면 좋겠습니다. 가을이 오고 기회가 닿으면 좀 먼 곳까지 혼자서 장박을 전제로 전국을 한번 돌아볼 생각도 있습니다. 도전해 보겠습니다. 지금 관리사무소에 아무도 안 계셔가지고 할 수 없이 저기 3번 자리에 먼저 대고 나중에 오시면 체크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열심히 세팅했는데 1인 자리를 세팅하고 운동할 밸런스 보드 놓고 전기 연결할 수 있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결, 비가 와도 이제 문제 없습니다.
최대한 지금 곱창을 굽고 있습니다. 마늘하고 같이 이거는 가위로 좀 잘라야 될 것 같습니다. 비브 와인 한 잔 더 먹겠습니다. 아, 갈증도 나고 배도 고프고. Cheers. 이거는 적당히 먹고 마라탕을 반쯤 먹었을 때 넣어가지고 소곱창 전골로 마무리를 할 계획입니다. 그때 치유가에서 사장님이 주신 그 김치를 가위로 잘라서 넣어봤습니다. 뭐 혼자 먹는 거니까 뭐 저만 맛있으면 됩니다. 아무도 없을 때는 술이 친구가 되기도 합니다. 마라탕으로 전골을 만들었습니다. 마라탕면을 넣어서 전골을 만들었습니다. 그동안은 가족들, 아들, PD님들하고 이렇게 다녔는데 오늘 이렇게 혼자 나와보니까 뭐 혼자도 좋은 것 같습니다. 가볍게 먹고 내일은 또 아침 일찍 움직여야 되는데 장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 혼자 다니는 것도. 여행은 혼자 다니는 게 여행의 어떤 끝일 수 있으니까 익숙해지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달이 너무 멋집니다. 아무리 봐도 장난 아니다. 진짜. 와.
지금 이 카메라로는 저렇게 달이 100% 느껴지지 않는데 실물로 보면 와. 제가 밖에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이제 존경하는 저희 아버지가 병원에서 오래 고생하시다가 돌아가셨는데 그거를 옆에서 늘 지켜보면서 결심했습니다. 오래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게 중요하다. 그러니까 아들이 의대에 다니는데 그 애한테 아빠로서 부탁한 게 한 게 있습니다. 다른 건 아무것도 필요 없고, 혹시 내가 상태가 이상해지면 오래 끌지 말고 단박에 그냥 존엄사를 할 수 있게 해달라. 아빠가 너에게 바라는 부탁이다. 이렇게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이거는 진짜 우리 아버지가 진하게 고생하고 얻은 교훈이기 때문에 아들이 정말 좀 내 진심을 알고 지켜줬으면 좋겠습니다. 돌아가신 아버지를 위하여. 한 바퀴 샥 돌아보고, 그래도 생각보다 오늘 카라반은 다 꽉 찼고 엄청 많이 와 있습니다. 이게 뭐, 와, 달도 멋지고. 여기가 이제 피로티 1층에 차를 넣고 2층에 텐트를 치는 6개가 있습니다. 멋진 데입니다. 바다도 보이고. 저는 지금 저녁 운동 겸 한 바퀴 돌고 있는 겁니다. 일단 저는 내일 아침에 차에서 내려서 한 바퀴 둘러보고 전기를 회수하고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야. 일단 바다를 보러 가겠습니다. 어제 그 저쪽으로 달이 있었고, 이렇게 해변 산책로도 있는 것 같습니다. 카라반 뒤쪽에 있는 데크를 이용해서 쭉 걸어가면 강동 해안길 통행계단 이용 안내, 이 밑으로 내려가면 되는 것 같습니다. 내려가 보겠습니다. 바닷소리 너무 좋습니다. 아침에 이렇게 해서 쪽으로 쭉 걸어갈 수 있고, 저쪽에 사람이 서 계신 쪽으로도 쭉 걸어갈 수 있고, 저쪽에 바닷가에서 바다를 볼 수 있습니다. 얼굴에 자외선 크림을 안 바르고 와서 <laughs> 철수.
첫 퇴근박이고 혼자 이렇게 캠핑을 나왔었는데 되게 좋았습니다. 이제 얼른 가서 슈트로 갈아입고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